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제트 추진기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트 추진기관. 자, 제트 비행기를 고속 비행기라고도 하죠. 자, 제트 비행기는 추진기관으로 터보제트 아니면 터보팬 기관을 사용한다입니다. 제트 비행기는 추진기관으로 터보젯, 터보팬 기관을 사용한다고. 알겠지? 자, 추진력을 얻기 위해서 고속 분사되는 가스를 이용한다입니다. 그래서 가스를 이용하기 때문에 가스 터빈 사이클과 매우 유사하다고 한다 이거예요. 알겠지? 자, 근데 연료인 공기가 기관으로 유입이 돼야 작동이 되지. 공기가 기관으로 유입되는데 압축기 전 단계로 바로 어딜 거칩니다. 감속장치인 디퓨저를 거쳐. 디퓨저가 뭐라고 했지? 감속장치. 자, 속도가 줄어든대. 그러면은 압축이 돼, 팽창이 돼? 압축이 된다. 일종의 압축장치라고도 하죠. 디퓨저가. 이 디퓨저를 통과하게 됩니다. 그럼 디퓨저를 통과하게 되면은 속도가 줄어들어 증가해. 공기 속도가 감소하게 되죠. 왜? 디퓨저는 감속장치니까. 그 다음 일종의 압축장치이기 때문에 압축 과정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압축된 공기는 연소실에서 연료와 화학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서 체적이 팽창하게 됩니다. 체적이 증가하죠. 그리고 터빈을 돌리게 되면서 연소가스가 팽창하게 됩니다. 터보젯 기관의 터빈은 압축기를 돌리는 역할을 수행한다 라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 다음엔 또 중요한 거. 연소가스는 유동을 균일하게 만들기 위한 후미측 통로를 지난 후에 노즐을 통과하면서 팽창을 하게 됩니다. 노즐은 일종의 가속장치죠. 가속장치. 노즐과 디퓨저는 반대라는 거야. 반대. 이거 이해됐지? 뭐 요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실란지 뭐 모르겠는데 노즐의 에너지 보존식 기억나십니까? H1 플러스 2분의 1 V1 제곱은 H2 플러스 2분의 1 V2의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겠지. 자, 여때 얘가 입구가 되는 거고 여때 얘가 출구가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내가 입구 속도를 거의 0에 근접할 정도로 무시를 하게 된다면은 V2는 루트 2 H1 마이너스 H2라고 잡을 수가 있다고. 알겠지? <clears throat> 얘가 바로 뭐냐면은 노즐 출구 최대 속도를 말해. 노즐 출구 최대 속도. 입구 속도를 무시하게 됐을 때 노즐 출구 최대 속도라고. 이거를 일반화를 시키게 된다라면은 VN은 루트 2 HN 인데 그냥 HN이 아니야. 델타 HN으로 잡을 수가 있다고. 자, 이때 델타 HN의 단위는 무조건 줄 per 킬로그램이어야 됩니다. 아니 왜요? 잘 봐. 줄 per 킬로그램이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니까 루트를 씌워버리면은 이 친구 단위가 미터 per sec로 나와야 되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루트 안에 있는 알맹이는 반드시 줄 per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가져야 된다고. 알겠지? 여기에 노즐 출구 최대 속도를 일반화한 거라고. 자, 그 다음에는 터보젯 기관으로 터보젯 기관으로부터 얻는 추진력이 있습니다. 추진력. 추진력을 FP, propulsion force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M dot에다가 그 다음에는 VN 마이너스 VD라고 잡을 수가 있는 거지. M dot 곱하기 VN 마이너스 VD. 자, 이때 M dot은 공기의 질량 유량이야. 공기 질량 유량.
그럼 VD는 뭔데? VD는 기관, 입구, 공기, 속도가 된다. 자, 그럼 단위를 한번 환산해 볼게요. 자, FP라고 하면 바로 M 곱하기 VN-VD잖아. M 이 킬로그램 per sec가 돼야 될 것이고, 그럼 VN, VD는 뭔데? 미터 per sec가 돼야 되겠지. 그러면 연마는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의 제곱이 됩니다. 자, 운동방정식 기억나죠? 얘 뭐야? 질량이지. 얘 바로 뭐야? 가속도지. 얘 뭐야? 힘이지. 그럼 F는 MA에 의해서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되잖아. 왜? 질량 유량 곱하기 속도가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되면서 힘이 된다고. 그래서 추진력이 생긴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여기 제트 추진 기관에 대한 내용이에요. 알겠지? 자, 노즐은 계속 그 공식이 이렇게 나온다. 이 공식은 그 기사 시험에서도 쓰여. 조심해. 그럼 터보젯 추진력 경우 이거는 기사 시험에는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알아놓으셔야 됩니다. 왜냐면 시험 문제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알겠지? 이렇게 제트 추진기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